네, 채널을, 일단 채널을 이렇게 그려놓고 시작하거든요. 웬만하면 저는. 이게 맞는 채널을 찾아야 돼요. 처음에는 채널이 이렇게 안 나왔고 조금 다르게 나왔었거든요. 음. 이게 확장이에요, 확장. 전부 다. 하나 가지고 전부 다 이어나가는 거. 어, 일단은 관점을, 관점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그 파동님 관점이랑 똑같고, 어, 어떻게 대응할 건지도 한번 설명드릴게요. 어, 지금 요 트렌드 라인 있죠? 트렌드 라인, 이 라인, 노란색 라인. 지금 이게 깨졌잖아요. 지금. 어, 이게 깨졌, 깨졌는데, 이게 처음에 우리가 볼 때는 임펄스인지 에이비씨인지 막 헷갈렸었잖아요, 여기가. 그런데 이쪽에 빠지는 걸 보니까 거의 에이비씨인 것 같아요. 에이비씨. 이, 이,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여기서도 에이비씨 X, 에이비씨 이렇게 올라온 것 같고, 어, 일단은 저는 더블유엑스와이, Y가 여기서 끝나요. 여기 종결. 일단 이렇게, 일단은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일단은 중요한 게 뭐냐면, 어, 제가 낮에 톡방에 한번 올렸었는데, 일단 이 중요한 트렌드 라인을 돌파하면, 어, 찐반등은 못하더라도 최소한 B파, B파는 만들어내야 되거든요. 그럼 오비 라인을 다시 만들면서 나중에 상승할 때 그 라인을 뚫고 올라오는 라인, 그 라인을 만들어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 지금 B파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거든요. 그걸 확대해서 보면 지금 일단은 제일 큰 관점 A, B, C 확장 플랫으로 일단은 첫 번째는 확장 플랫으로 보고 있어요. 이게 확장 플랫이 나오는 빈도가 가장 많거든요. 플랫도 뭐 러닝 플랫, 확장 플랫, 뭐 불규칙 뭐 이런 식으로 종류가 많은데, 일반 플랫이 보면 제일 안 나오고 불규칙도 좀 나오는 편이고 확장 플랫은 좀 많이 나오는 편. 그래서 거의 플랫 삼삼오? 네, 앞에가 일단 시작이 삼이잖아요. 이렇게 일단 에이비씨. 그리고 여기도 선물은 아마 이렇게 에이비씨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에이비씨를 봐버리면 그 다음에 삼십삼, 그 다음에 오, 혹은 더블유엑스와이로 올라가네. 여기도 삼이 나오겠죠. 그러면 더블유엑스와이로 올라가면 에이비씨 이렇게. 일단 이 그림을 전제로 두고 보면 중요한 라인이 어디냐면 여기, 여기를 피보나치를 찍었을 때 뭐 얘가 상승을 하면 육일팔 매물대 보이죠? 여기. 여기를 맞고 쭉 빠진다. 쭉 빠지는 느낌 나면 이거는 아마 여기서 수렴할 거예요. 수렴. 수렴하고 여기서 쏟을 거예요. 네, 여기서 비비다가 쭉 뚫어버리면 최소한 플랫이죠. 최소한 플랫. 플랫 나오면 아마 여기까지도 갈 수 있어요. 확장 플랫으로. 확장 플랫이 워낙에 잘 나오고 있어요. 일단 그렇게 보고 있고요. 일단은 여기 육일팔, 영 점 오 육일팔 요 라인이 지금으로선 중요한 라인. 어차피 상승은 하긴 할 것 같아요. 일단 여기를 찔렀다가 빠지는지 아니면 여기서 비비다가 뚫고 채널까지 같이 뚫고 올라가는지, 중단 또 비비다가 여기 상단까지 가는지 이거 봐야죠. 근데 여기까지 올라가도 또 하락이에요. 근데, 근데 하락은 저는 일단은 일단은 한 사만 불? 사만 불까지 보고 있어요. 사만 불. 사만 불, 삼만 구천 이 정도? 어, 차트 좀 크게 보면은 딱 여기 여기 터트리고 여기 터트리고 아마 두 개 터트리고 아마 이렇게 되지 않을까. 쭉 빠져서